전용사 레오 데모나트! 마왕군의 채용 면접에 응하고자 왔다. 신생 마왕군의 입단을 희망한다. 됐어. 이건 채용이 틀림없어.
할 리가 없잖아. 바보. 왜 우리에게 왔지? 인간에게 배신당했나? 세계를 끝내고 싶나? 아니면
왜? 어째서 용사인 당신이 채용 면접에 응했는지.
이 몸이 정면으로 1대1 대결에서 지는 건 오랜만의 일이었다.
혼자 여행을 했다는 건 함께 시간을 보낼 상대가 한 명도 없다는 거지.
그러면 나 약초를 캐올게.
나는 왜 목숨을 걸고 이딴 세계를 지킨 걸까? 나는 왜 마왕군과 싸웠던 걸까?
모두 웃으면서 즐겁게.
이 빌어먹을 꼬맹이!
여행을 떠납니다. 찾지 말아주세요.
2차원적인 사고방식에 너
군 재편성은 큰일이라고요. 정말.
떠넘겨버려, 다른 녀석한테. 아, 예상 이상으로 큰일이네 이거.
침략이라고 해도 불필요한 살인은 허락하지 않는다.
왜인지는 몰라. 그때 이제 나를 받아들여주는 건 마왕군밖에 없어. 그렇게 생각했어. 세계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면 내가 세계를 죽여주겠어.